안녕하세요. 햇님신당의 햇님선녀보살입니다. 네.
네, 이번 하반기 뱀띠 운세 어떤 게 대박이 날까요?
네. 우리 뱀띠들, 네. 문서 잡는다. 문서, 계약 성사된다. 문서 잡고, 계약 성사된다네요. 우리 연말에. 아유, 보자. 우리 뱀띠들은 하반기에 문서운도 들고 계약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 계약 성사가 아주 잘 된다고 나오네요. 우리 뱀띠들 하반기 운세 아주 좋습니다. 네.
이번에 뱀띠 분들이 문서운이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음,
문서 잡는다, 계약한다 이렇게 나와요. 네. 자, 문서는 자, 어떤 문서냐, 집문서냐, 아니면 뭐 이렇게 작은 문서냐, 상가 문서냐 알려드릴게요.
네.
그래서 우리 계유년 해에 우리 뱀띠들 하반기 운세, 그죠? 문서 잡고 계약하신다는데, 이게 집문서입니까? 작은 건 아니라네요. 작은 건 아니시랍니다.
음,
집문서는 아니고 건물 쪽이신가 봐요. 어디 뭐 이렇게 내가 사업하시는 분들 특히 월세나 그런 거 말고 내가 내 건물을 사서 내 거를 쥔다 이렇게 나오시네요.
오, 완전 좋은 운이네요.
그렇죠. 우리 뱀띠분들 하반기 운세 짱이네요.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옮겨라. 자, 문서운 잡는다 했죠. 계약한다 했죠. 옮겨라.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당장 옮기셔도 지금 너무 좋아요. 하반기 운세 우리 뱀띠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뭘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해도 아무런 저기 탈 없고 별 탈 없습니다. 괜찮아요.
혹시 사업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네. 아까 계약 나왔죠? 사업 준비하려면 뭐 계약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계약 성사된다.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도 대박 터지실 것 같아요.
어, 어.
작은 거든 큰 것이든 내 업을 하시든 장사를 하시든 뭘 하시든 간에 대박 터진다 이렇게 나오세요.
혹시 그러면 직장 다니시고 계시는 분들은 운이 어떨까요?
우리 직장 다니시고 계시는 분들
네.
있으시면은 우리 지금 직장 내에 있으신 분들은 인간의 배신, 응? 금전적으로 인한 인간의 배신이 뜨네요. 직장 상사나 뭐 선후배 사이에서 이렇게 금전거래 같은 거 조심하시고, 아 진짜 막 친하잖아 솔직히. 집에 뭐 마누라 남편보다도 그분들이랑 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고 하시잖아요. 친하다 보면 이렇게 금전이나 아무래도 좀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이어서 도움을 좀 주나 싶은데 금전거래 하지 마세요. 금전거래. 인간에 대해서 이렇게 상처받는다, 인간 배신 이렇게 나와요.
음,
자, 우리 직장 내에서 그래도 승진은 이렇게 기대하시는 분 있죠? 응?
그렇죠.
승진은, 자, 승진은 그래도 지금 하시는 일에 대해서도 지금 그 자리도 괜찮다고 나옵니다.
음,
인정받고 지금 내가 노력한 만큼 그만큼 대가가 올해는 크게 빛은 발하지 못하여도 내년에 빛을 본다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네.
음. 취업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우리 취업 준비하시고 계시는 분들. 우리 취준생분들은 자, 시험운 쪽보다는 일단은 아르바이트나 조금 자금을 모아서 자그맣게라도 내 사업을 한번 해보시는 게, 알바라도 열심히 해가지고 머리도 좋고 두뇌 회전도 빨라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촉도 좀 좋으신 분들도 많고, 그러니 작은 푼돈을 좀 모아서 조금 개인 사업을 해보십사, 아니면 이제 뭐 부모님한테 조금 손 좀 벌려서 이렇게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우리 뱀띠분들 <clears throat> 을사생, 59세 분들은, 59세 분들 좀 알려드릴게요. 59세 분들이 지금 인간의 배신 이렇게 나옵니다.
음,
기사생, 우리 뱀띠 59세. 자, 그리고 우리 계사생, 71세. 71세 여러분들은 자식 덕 좀 본다 그래요. 자식 덕 좀 본다 그래요. 말년에 얼마나 좋아요. 그동안 연락 안 턴, 뭐 자식이 뭐 등을 지고 살았거나, 조금 뭐 서운해진 관계가 좀 돈독해지거나 자식 때문에 웃을 일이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자식 때문에 좋은 일이 있대요. 자식 덕분에 웃을 일이 있다니까 얼마나 좋아요.
혹시 뱀띠분들 건강 쪽으로 조심해야 될 게 있을까요?
우리 뱀띠분들 건강 꽁 하고 있지 마요. 꽁 하고.
꽁.
속병이래, 속병. 어?
아,
이 가슴 답답한 거 속병이래. 꽁 하고 있지 말고 할 말 하고 싶으면 하세요.
음,
하실 말씀 있으면 당당하게 나 이래 이래 해서 좀 기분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는 인간에 대한 배신 그런 게 난 말도 안 하고 꾹 묵혀 있다가 보니까 의도치 않게 그러니까 배신당하고 사람으로 인해 상처를 받는 거예요.
어,
나도 내 마음이 이렇다. 내 주장이 이렇다. 상대방한테 조금 알릴 필요가 있다라고 나오는 거죠.
음,
네. 건강은 가슴 답답하대.
음,
가슴 답답해. 그러니까 속병이래요. 그러니까 참지 말고, 자, 그러면은 이거 스트레스 풀려면 어떡해? 가서 뭐 이렇게 혼자 스트레스 고함 좀 질러. 고함. 산에 가서 등산 가갖고 와 이렇게, 와 이렇게 막 고함 좀 야호라도 하고 오시든지, 그러면 속 시원합니다. 우리 뱀띠 분들은 산으로 많이 가세요. 에?
음.
산에 가서, 응? 좋은 기운 많이 받고 오세요. 산, 산. 산 좀 타랍니다. 응? 산 타래, 산.
뱀띠분들 연애 운세는 어떨까요?
우리 뱀띠 분들 연애. 뱀띠분들 연애. 내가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아니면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올해 연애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인간에 대한 배신, 요런 거 조심하세요. 아직은 그래도 솔로일 때가 조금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결혼하실 분들 결혼운에 대해서 좀 봐드릴게요.
음,
참고 살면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 결혼운은 있는데 조금 풍파가 있나 보죠. 참고 살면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아,
<laughs> 그리고 우리 재혼 생각하시는 분들, 우리 재혼, 그 나물에 그 밥이야. 재혼은 뭔 재혼이야. 팔자가 외로워. 그냥 혼자 사셔. 나왔다 나가 들어왔다 나가고 들어왔다 나가고 그런데 들어왔다 나가고 들어왔다 나가고. 어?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외로운 사주라, 그냥 편하게 만날 수 있는 남자친구 여자친구 요 정도는 해도 솥뚜껑은 걸지 마라 이렇게 하시면 들락날락 들락날락 한답니다. 예? 그러면 우리 재혼하시는 분들, 재혼하고자 아니면 재혼하신 분들, 그러면 자식들도 잘 안 풀려요. 솔직히 자식들이 잘 되면 내가 말년운도 좋고 자식이 잘 되면 내가 좋잖아요. 응? 그러니까 자식을 위해서 희생을 하라는 말은 아니지만 합치지는 말고 그냥 이제 편하게 친구처럼, 그러니까 내 외로움을 조금 삭혀줄 수 있는 그 정도까지만 그렇게 하시라는 말씀이세요. 그렇게 합치고 뭐 저기 하면 자식이 안 풀린대. 우리 재혼하시는 분들은 자식이 잘 안 풀린대요.
음. 네. 마지막으로 혹시 뱀띠분들 관재수가 있을까요?
구설, 말이 많답니다. 입방아에 오르고 내리고. 그러니까 아까 인간에 대한 제가 말씀드렸죠. 인간에 대한 배신, 상처.
음,
자, 이게 다 말에서 오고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연말에 구설에 조금 많이 시달릴 수 있어요.
어? 근데 아니 땐 굴뚝에서 연기나랴. 응? 그래도 내가 본인이, 응? 내 자신이 뭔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잘못한 게 있으나 그래서 이렇게 말이 요만한 게 막 이만한 게 번지고 그래요. 근데 큰 신경을 쓰지 마시랍니다.
어.
괜찮아요. 우리 뱀띠들 올 말년 화이팅 합시다. 응? 아이고 좋아요. 네, 지금까지 햇님신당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거나 하시면 전화나 방문 점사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네, 지금까지 햇님선녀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